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Welcome back to Green Apple English with your buddy Gina Kim. 네, 이번 시간에는 뭐죠? Movie English가 되겠습니다. 영화를 접하면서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코너가 되겠는데요. 이번 시간의 영화 타이틀은 We Were Soldiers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군인이었다. 멋있네요. 멜 깁슨의 얼굴이 쫙 보여지는 그런 영화가 되겠는데 멜 깁슨 유명하죠. 제작자로도 활동을 하고 좋은 영화도 만들었었고요. 여전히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함께 할 내용은 공수기갑부대를 이끌고 월남전에 투입이 되어져야 하는 무어라는 군인이 크랜들이 이끄는 헬기 편대가 마음에 들어서 같이 가자라고 제안을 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멜 깁슨이 찰리의 역을 맡았고 베리 페퍼가 갤로웨이, 그리고 메들레인 스토우가 줄리라는 역할을 맡아서 진행된 그런 영화가 되겠는데요. 자, 어떤 내용인지 먼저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백그라운드가 그 지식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게 청취하시고 시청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두려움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일단 들어보세요. 그래서 기회를 드립니다. 잘 들어보시고 추후에 저랑 같이 대화 내용 파악하시면서 아, 이런 거였구나라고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Listen carefully.
We Were Soldiers. Scene 1.
So your men call you snake shit.
That's an affectionate appellation of my comrades in arms, sir. Because I fly lower than snake shit.
Well, I got a problem, snake shit. And I think you're the solution.
I've been called a lot of things, Colonel, never a solution.
You know what air cavalry really means? You fly into hostile territory, outnumbered 10,000 miles from home. Sometimes the battleground's no bigger than a football field, and if the choppers stop coming, we all get slaughtered. Now, I figure chopper pilots won't fly into hell for strangers, so I'm Hal Moore.
Oh, I know, sir. Why us?
Well, you guys look like shit, but your equipment is immaculate. Yesterday was Sunday. You didn't have to be training, but you were. And you got pilots like that too tall character. He's way outside the limits of Army regs. They want to fly with you for some reason. I guess it's because they think you're the best.
잘 들어보셨죠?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Moore가 So your men call you snake shit. 시작부터 왜 또 똥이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네. 자, so라는 것은 그래서 이런 거죠. 앞에서 어떤 이야기를 쭉 하다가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라는 말이 되겠는데 당신의 그 군사들이 될 것 같아요. 여긴 지금 다 군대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Man이 Men이냐 <laughs> 발음이요. Man, man. 이 복수 형태는 좀 더 입을 옆으로 좀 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당신의 군사들이 call you, 당신을 뭐로 부른다며 부르는구나 이건데 snake, 뱀, shit, 똥이라고 부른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니네 그 장병들이 너를 뱀똥이라고 부른다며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that's an affectionate. 자, nate라고 발음하지 않고 이렇게 발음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that's an affectionate. 이렇게 affectionate. 애정어린, 그것은 애정어린 appellation 이라고 했어요. Appellation, what does that mean? Right. 애칭이에요. 애칭. 애정어린 별명, 애칭인데 of my comrades in arms라고 했습니다. 이 단어, 군대를 다녀오지 않은 저, 그리고 군대를 접하지 않은 여러분, 아직 청년이신 분들은 접하지 못했던 그런 단어인데 이 군대와 관련된 영화나 장병들이 등장하는 영화를 보시면 이런 단어들은 소솔치 않게 등장하고 들리게 됩니다. Comrades in arms라는 것은 장병이란 뜻이에요. 장병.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한, 장병이 아니라 나도 까먹었네. 전우, 전우. 장병이 아니라 전우. Sorry. 전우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우가 전쟁 때 같이 한 그런 동료를 가리키는 것이 되겠죠? 안 싸워봐서. <laughs> 전우. 자, comrades in arms라고 표현한다는 거 새롭게 등장한 단어니까 알아두시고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그 snake shit이라는 그 호칭, 별명이 그것이 애정이 담긴 appellation 애칭인데 뭐의 나의 전우들이 붙여준 그런 애칭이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Sir! 하면서 호칭을 부르면서 cause I fly lower than snake shit 이라고 했어요. <gasps> 그럼 얼마나 정말 비행을 낮게 한다는 얘기입니까? 왜냐하면 내가 날라요. 날르는데 lower, low라는 형용사 뒤에 er이 붙여져서 비교급이 됐죠. Lower than snake shit. <laughs> 뱀의 똥. 그러면 뱀이 바닥으로 이렇게 기어서 다니는 그런 건데, 파충류인데, 그런데 그 개가 싼 똥보다도 더 낮게 나른다니까 굉장히 비행을 잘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애칭을 불려준 이유가 왜냐하면 원인인즉 내가 뱀똥보다 더 낮게 나르기 때문입니다. 그랬더니 무어가 하는 말이 Well, I got a problem. 내가 문제가 생겼다. Snake shit. <laughs> 바로 뱀똥이라고 부르네요. 내가 문제가 생겼다. 뱀똥. 이거죠. And I think you are the solution. 내가 생각하기엔 네가 solution, 해결 방책이다. 해결이다. 해결사다.
Crandall, I've been called a lot of things 라고 하면서 Colonel, never a solution 이라고 했습니다. I have been called a lot of things. 나는 여러 가지 것으로 불려짐을 당해 왔어요. 예전부터 지금까지 여러 가지 애칭을 가졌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I've been called, 불려졌습니다. 많은 것들로. 대령님, colonel 하게 되면 대령이죠. Never a solution. 그런데 solution이라는 호칭으로는 불려짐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 never a solution이란 말은 I have never called a solution 이라는 말이 되겠죠. 됐어요? 여기까지 모두 이해되셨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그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은 You know what air cavalry really means? 자, air cavalry가 정말 무슨 뜻인지 아나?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You know what air cavalry really means? You know what 했습니다. You know, 너는 아느냐? What 이하를? You fly into hostile territory. 적군의 그 영토, 적군의 영토를 날라 들어간다. Outnumber. 그 적군은 어떤 적군이냐 하면 숫자적으로 우세한 적군에 들어간다는 거죠. 10,000 miles from home. 집에서 10,000이니까 단시 백천만 만 마일 이상 떨어진 그곳. 적군이 더 우세한, 숫자적으로 우세한 그곳이 어디야? Hostile territory. 적군의 영토니까 지금 적군의 영토를 얘기하면서 커마 커마 쓸데없는 얘기 다 붙여서 들어갔죠. 그 정도로 멀고 험난한 적군의 영토인데 거기를 날아 들어가는 것이다. 가끔은 the battlegrounds, 전쟁터가, 싸움의 그 땅이, 즉 전쟁터가 is no bigger than a football field. 미식 축구죠. 축구 그 운동장 필드보다도 no bigger 이라고 했으니까 크지 않습니다. And if the choppers, choppers는 뭡니까? 헬리콥터죠. 헬리콥터를 choppers라고 하는데 choppers stop coming, 오지 않는다면 stop coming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stop 다음에 동명사가 나오게 되면요. 동명사 하는 것을 멈추다. 즉 오는 것을 멈춘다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stop 다음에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오는 경우도 있죠. 그럴 때는 stop to니까 to부정사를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동명사가 오는 경우에는 동명사 하는 것을 멈추다. to부정사가 오는 경우에는 to부정사 하기 위해서 멈추다.
Stop smoking. 해석해 보세요. 아이, 중학교 때 다 했던 거거든요. 담배 피는 것을 멈추다. Stop to smoke. 담배 피기 위해서 멈추다. 틀리거든요. 여기서는 동명사 쓰여서 오는 것을 멈춘다면 누가? 헬리콥터. We all get slaughtered 했습니다. Get slaughtered 하게 되면은 초토화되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slurt, 그 다음에 slaughter 다음에 발음이 slaughter 되는 현상, GH가 묵음이고 일단. 그러면 철자를 잘 보세요. U, GH 묵음 소리 안 들리지? T, E, U, S, O, 그리고 R, 모음과 모음 사이 T만 남았네요. 그러니까 역시 R에 가까운 소리를 들려서 slaughtered 이렇게 발음되죠. Get slaughtered, 초토화될 것이다. Now I figure, 내가 그래서 알지. Chopper pilots, 헬리콥터 조종사가 won't fly, 날지 않을 것이다. 어디로? Into hell, 지옥으로 날아오지 않을 것이다. For stranger, 낯선 이들을 위해서라면. So, 그래서 I'm Hal Moore 이라고 자신의 소개를 하면서 일단 아는 입장에서 구하러 오지 안면도 없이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헬리콥터를 몰고 오진 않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자신이 얘기를 하는 와중에 뭔가 일반적인 이야기를 해 나가면서 자신을 소개를 하고 있는 무어의 대사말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크랜덜이 Well, I know, sir. Why us? 알고 있죠. 대령님이 누구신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저희입니까? 라고 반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어요. 여기까지 모두 이해되셨죠? Alright, 그 다음 보죠. Well, your guys look like shit. <laughs> 여러분 아시잖아요. 우리나라 영화에도 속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 거. 참 우리 삶에 있어서 욕이라는 것은 삶의 뭐라고 할까? 에너지를 <laughs> 네, 막 느끼게 해주고 막 실전에서 정말 팍팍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삶의 그 터전을 느끼게 하는 그런 말들이 아닌가 싶은데 영화는 참 사실적으로 그려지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보세요. 그냥 Well, your guys look like 좋은 말도 있는데 shit. 니네 그 군대에 그 네가 데리고 있는 모든 그 병사들은 다 똥 같아요. <laughs> But your equipment is immaculate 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immaculate 이라는 것이 꽤 좋은 또는 뭐 immaculate 이라는 단어 자체가 장비, 앞에 지금 equipment가 나와 있는데 장비 자체가 월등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뭐 나무랄 데가 없이 완벽하다, 좋다라는 의미로 이 단어를 사용하셔서 요 지금 갖고 계신 교재 Green Apple English, This is an immaculate textbook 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괜찮은 English textbook이다. 뭐 완벽한 교재다라고 말씀하실 때 여기 지금 등장한 immaculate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 병사들은 그지 같지만 가지고 있는 장비가 월등하다라고 하면서 왜 이 병사의 군대를 선택했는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Yesterday was Sunday. 어제가 일요일이었어. You didn't have to be training. 훈련을 할 필요가 없었지. 하지만 너희는 훈련을 했다. And you got pilots. 자, 조종사들을 너희가 가지고 있는데 like that too tall character. 정말 키가 장대머리 같이 큰 아이들을 가지고 있지. 소유하고 있다. He's way outside the limits of army regs 라고 합니다. 자, he's way라는 거는요. 자, 명사일 때는 길이 되고 방법이 되지만 여기서는 outside the limits of army regs라고 하면서 way라는 것은 훨씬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어우, 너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 이럴 때 way too much 이런 말 쓰잖아요. 그때 way는 방법이 아니라 너무라는 뜻으로 you drink way too much coffee. 너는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 이런 식으로 쓰인 것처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He's way outside the limits. 한계에 넘어섰다. 뭐에? 군대의 regulations인데 약자로. 자, 원어민의 또 습관력이 습성이 나옵니다. regulations의 약자로 짧게 줄여줘서 regs라고 표현했는데요. 군대의 규칙상 규칙에 어긋나는, 어긋나긴 어긋나는데 정말 그 한도가 넘어갈 정도로 어긋나는 그런 아이들이 돼요. 아이들이라는 거죠. 병사들이라는 겁니다. 왜? 키가 너무 커. 장대같이. They wanna fly with you for some reason. 그들은 너와 같이 날려고 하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I guess it's 'cause they think you are the best. 왜냐하면 너가 가장 최고인지를 그들이 알기 때문일까 싶다. 라고 하면서 왜 이 부대를 선택을 했는지 그 선택된 이유를 쭉 욕과 함께 더불어 강력하게 자신의 입장을 표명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두 이해되셨겠죠? 자, 다시 한번 중요한 단어들, 중요한 발음 조건들 여러분들 생각하시면서 요 장면 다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Listen one more time.
We were soldiers. Scene 1.
So your men call you snake shit.
That's an affectionate appellation of my comrades in arms, sir, because I fly lower than snake shit.
Well, I got a problem, snake shit, and I think you're the solution.
I've been called a lot of things, Colonel, never a solution.
You know what air cavalry really means? You fly into hostile territory, outnumbered 10,000 miles from home. Sometimes the battleground's no bigger than a football field, and if the choppers stop coming, we all get slaughtered. Now, I figure chopper pilots won't fly into hell for strangers, so I'm Hal Moore.
Oh, I know, sir. Why us?
Well, you guys look like shit, but your equipment is immaculate. Yesterday was Sunday. You didn't have to be training, but you were. And you got pilots like that too tall character. He's way outside the limits of Army regs. They want to fly with you for some reason. I guess it's because they think you're the best.
자, 이제 scene number 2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Listen carefully.
Scene 2.
In the meantime, the laundromat in town's okay, but they won't let you wash your colored things in their machines.
At a public laundromat?
Didn't make any sense to me either, but I'm telling you, they have a big sign right in the window says whites only. <laughs> What?
Honey, they mean white people only.
That's awful. Your husband is wearing the uniform of a country that allows a place to say that his laundry's not good enough when he could die for... I'm sorry, I just...
That's all right, honey. But I know what my husband's fighting for, and that's why I can smile. My husband will never ask for respect. And he'll give respect to no man who hasn't earned it. The rest of his family is the same way. And anybody who doesn't respect that can keep his goddamn washing machine, because my baby's clothes are going to be clean anyway.
Well, I guess that takes care of item number 2.
잘 들어보셨습니까? 네, 이번에는 여자들의 수다 시간이 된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이 장면의 내용은요, 군인 부인들이 동전을 넣고 세탁기를 돌리는 빨래방이 이 백인 전용이라는 사실을 모른 채 다녔다가 그래서 거절당했다가 왜 그런지 이유를 이제 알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노발대발 hit the ceiling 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는데요. 그런 가운데 흑인인 엘머라는 여성이 입을 열게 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볼까요? Catherine said, meanwhile, I mean, meanwhile 아니네. In the meantime 이라고 했어요. In the meantime, 그동안에. 이거는 이제 앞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나서 그동안에 나는 뭐 하겠다 이런 상황인데 In the meantime, the laundromat in town is okay. Laundromat이 바로 빨래방이에요. Laundry가 뭐예요? 빨래하는 세탁장을 얘기한다면 laundromat 빨래방. 그런데 여기 앞에다가 코인을 붙이면 coin laundromat 뭐겠어요? 동전을 넣고 기계를 사용해서 자신의 빨래를 하는 빨래방을 얘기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미국 같은 데 이제 뭐 여행이나 잠깐 방문하시는 분들은 이제 자신의 빨래를 자신이 직접 하는 경우, 호텔 같은 경우에는 그 housekeeping 하시는 분들이 오전에 그 방에 오셔가지고 room service, 아니 room service 아니고 housekeeping이라고 외치시면서 옷을 걷어가거든요. 근데 조금 가격이 저렴한 모텔, 그래도 괜찮아요, 수준이. 모텔 같은 데 가셔서는 그 코인을 넣고 직접 빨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볼 수 있는 laundromat, 빨래방. 그리고 학교 주변에 빨래방이 있어요. 저도 대학 다닐 때 기숙사가 아닌 혼자서 이제 자취한다라고 그러죠. 자취 그 근처에 빨래방이 있어요. 그래서 빨래방에 가서 어떤 경우에는 이제 눈이 맞아서 남자친구 사귀는 <laughs> 경우도 있고 빨래는 안 하고 뭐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 laundromat 자체는 빨래방을 뜻합니다. 자, 어쨌건 in the meantime, 그동안에 the laundromat in town, 마을에 있는 빨래방은 괜찮아요. 하지만 they won't let you wash your colored things. 자, won't는 여러분들 우리가 연습했었죠. Will 다시 축약되어져서 발음될 때 어떻게 해요? Won't, won't, won't 이렇게 발음한다고 그랬거든요. They will not let you. 당신으로 하여금, 목적어로 하여금 동사 원형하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개념입니다. 다시요. Let이라는 이 친구가 목적어 너로 하여금 동사 원형하게 하지 않을 것이다. 당신으로 하여금 빨지 못하게 할 것이다. 뭘? Your colored, 색깔이 있는 것들을, 즉 색깔 있는 옷들을 빨지 못하게 할 것이다. 어디서? In their machines. 뭐겠어요? machines니까. 세탁기죠, 뭐, 그죠? 바버라가 at a public laundromat? 아니, 공중 그 빨래방에서 말이야? 라고 물었습니다. Catherine said, didn't make any sense to me. 전혀 나는 이해가 안 돼. Either. 자, didn't make any sense to me either. 아니, 그거 역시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But I'm telling you. 자, I'm telling you 라는 말은 강조하는 거예요. 내가 말해줄게. 내가 할 말이 있는데 내가 말해줄게. They have a big sign right in the window says. 자, 큰 표지가 있는데 그 표지판이 어디 있냐면 in the window. 창문에 있어. 그런데 여러분, 표지판에 쓰여 있는 그 문구 있죠. 쓰여 있다라고 우리는 말을 하는데 얘네들은 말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즉 표지판이 사람인 양 사람처럼 주체처럼 얘기를 해서 표지판에 쓰여 있기를 written이라고도 하지 않고 says라고 표현한다. 이거 이런 표현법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죠. 쓰여 있기를 whites only, 흰색만 됩니다. 이런 뜻이에요. 흰색. 그러니까 이것이 캐서린이 생각했을 때는 아, 색깔이 알록달록한 옷은 안 되고 하얀 빨래만 할 수 있는구나 라고 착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알마가 얘기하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엘마, 흑인 여성이 honey, honey, 사랑하는 남편이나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honey 할 수도 있지만 아는 친구나 또 가까운 동료에게 honey 할 수 있어요. 애정의 표현으로. 자기야, 우리 여자친구들끼리도 자기야 이런 말 하거든요. They mean white people only. 그거는 뭘 말하는 거냐면 이때 they는 누굴까요? 사람이 아니라 바로 whites only라는 이 말. 그 말은 백인들만 사용 가능하다라는 말이야. 이 사람아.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그 다음. That's awful. 세상에. 그거 정말 말도 안 된다. 정말 ridiculous 라는 표현으로 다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니, 왜냐면 빨래방인데 그까지 빨래 하나 하는데 무슨 백인만 사용할 수 있고 흑인은 못 들어가? 말도 안 되죠. 굉장히 인종차별이 심한 것을 지금 요 사인 하나로 인해서 알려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that's awful 발음하실 때 awful 이렇게 발음되죠? Awful. Awful 아니에요. Awful. 따라해보세요. Awful. Awful. 끔찍한, 이상한, 터무니없는, 말도 안 되는 That's ridiculous. 이 발음도 좀 어렵죠. Ridiculous예요. 붙여서 That's ridiculous. 세 번만 따라해보세요. Ridiculous. Ridiculous. That's ridiculous. Exactly same as that's awful. 말도 안 돼. 그게 뭔 소리야. 이런 거죠. Your husband, 당신의 남편은 is wearing, 입고 있어요. The uniform. 자, 모음으로 시작하는 거 앞에 정관사 the는 D로 발음되지만 U 철자가 U로 발음되는 경우에는 그냥 발음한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the uniform of a country, 국가의 유니폼을 입고 있어요. That allows, 허용하는 거죠. 뭘 허용해? A place to, 장소를 허용합니다. To say that, 말하기를 his laundry is not good enough, 그의 빨래가 충분치 않다. When he could die for. 그 사람이 죽을 각오를 하고 군대에 있는 그 남편을 얘기하는 거죠. I'm sorry, I just don't get it. 이런 말이 이어졌을 것 같은데 그냥 흐지부지 이렇게 나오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wear이라는 동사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토익 시험 보실 때 wear하고 put on하고 차이점 아십니까? Wear, put on. 둘 다 뭐예요? 입다예요, 입다. 영어로 반지를 끼다, 향수를 뿌리다, 귀걸이를 걸다, 안경을 쓰다, 뭐 이런 거 다 wear로 표현하는 거 아시죠? 다 입다인데 wear는 입은 상태를 얘기할 때 Put on은 벗고 있다가 입는 동작을 얘기할 때 put on이라고 합니다. 그 차이점, 우리말로는 둘 다 입다지만 그 차이점이 있어서 시험 문제에 정말 자주 나오는 거. 10년 전에도 제가 강의할 때 이거 <laughs> 강조를 했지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allow라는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취한다? To 부정사를 취해서 완전치 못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는 거. 그런 문법적인 포인트까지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럼 계속해서 볼까요? That's alright. 그래. That's alright. 괜찮아, honey. 라고 하면서 엘마에게 자신의 막 그 억울한 심정을 막 얘기했더니 괜찮아, 자기야. But I know, 알아. What my husband is fighting for. 그러니까 이거죠. 백인의 입장에서는 백인만 빨래할 수 있으니까 그 옆에 친구가 알마인데 알마가 흑인이잖아. 그러니까 알마한테 당신 남편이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목숨을 걸고 지금 전쟁터에 나가 있는데 막 이러면서 막 위로차에 말을 하니까 엘마가 괜찮아, 자기야. 하지만 난 알아. 내 남편이 is fighting for, 싸우고 있어. And that's why I can smile. 그래서 난 웃을 수가 있어. 이거죠? My husband would never ask for respect. 우리 남편은 절대로 존경을 요구하지는 않는다. 즉 남으로부터 존경받기를 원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And he'll give respect. 그가 존경을 할 것이래요. To no man who hasn't earned it. 아하. 즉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 잘 보세요. 여러분 해석하실 때 he will give, he'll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죠. Give respect. 존경할 것이다. To 누구를? No man who hasn't earned it. 존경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니면, 즉 존경할 수 없는 사람이면 존경을 안 할 것이다고, 존경할 만한 사람이라면 존경을 할 것이다. The rest of his family, 그 나머지, 즉 누구의? 그의 나머지 가족도 마찬가지다. 존경해야 될 사람은 존경을 받고 존경하지 않아야 될 사람은 존경하지 않는다. And anybody who, 누구든지 간에 doesn't respect, 존경하지 않아요. That can keep his goddamn washing machine cause my baby's clothes are gonna be clean anyway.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자신의 분노를 폭발시키죠. 그리고 누구든지 간에 뭐예요? Who doesn't respect that can keep his goddamn washing machine. 즉 누구든지 간에 doesn't respect, 존경하지 않는 누구든지 간에 that 이하다 can keep his goddamn washing machine. 그의 빌어먹을 <laughs> 네, 빌어먹을 그 세탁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아기의 빨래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다. 그렇게 않는 사람이지만서도, 존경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지만서도 어쨌건 그 거지 같은 뭐예요? 세탁기는 갖고 있기 때문에 내 빨래는 내가 알아서 한다. 즉 빨래방에 가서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막 돌려서 얘기했지만 화난 거죠. 줄리가 "Well, I guess that takes care of item number two." 그러면 두 번째 일은 두 가지 일을 모두 take care, 잘 알아서 처리하는 것이 되겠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여성들이 모여서 얘기하는 가운데 지금 전장에서 싸우고 있는 남편이 이 어떤 인종차별 때문에 남편의 빨래를 빨래방에서 하지 못하는 슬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 들으시면서 자, 설명드렸던 부분, 발음에 있어서 어려웠던 부분 다시 한번 캐치캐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나킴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찬 내용으로 다음 강좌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a!